여러분, 세계 7대 불가사의 아시죠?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 수많은 책들이 있습니다. 세계 7대 불가사의에 관련된 수많은 저서들이 있는데 그 책을 쓴 작가 중에서 역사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헤로도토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이 이제 책을 썼는데 기원전 5세기경에 이집트 피라미드 그리고 바빌론의 공중정원에 대해서 매우 정확하게 기술이 돼 있으며 또 그 다음에 기원전 1000년경에 그 다음 사람이 또 요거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글을 썼는데 쓴 사람이 바로 기원전 1100년경에 사망을 했고 어떤 시인인 칼리마크라는 사람이 글을 썼어요. 이 사람이 불가사의에 대해서 굉장히 명쾌하게 정리를 하였다고 합니다. 굉장히 이 세계 7대 불가사의라는 주제로 많은 사람들이 글을 썼었어요. 그래서 이 칼리마크라는 시인은 불가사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불가사의에 포함이 되려면 기념물이 단순히 그 건축물이 아름답다라는 설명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고 얘기했고요. 기념물이 위치한 주변과 자연환경과의 조화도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불가사의의 목록에는 로마인 플리니우스가 있었는데 이 불가사의의 목록에 로마인 플리니우스가 이렇게 어떤 군인이자 굉장히 재주가 많았고 또 학구적이었던 이분은 그런 사람이었는데 어떤 79년대에 어떤 베수비오 화산 폭발에 관련된 영웅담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나폴리 만에 정박한 함대 제독으로서 화산이 폭발했을 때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당연히 그러한 자연의 특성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었잖아요. 그래서 그 상황에서 위험을 무릅쓰고 직접 그 당시 때의 피난민들을 구조하고 구난에 참가하고 몸을 던져서 난민을 구출한 사람입니다. 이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로마인 플리니우스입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박물관, 박물지에 수많은 저서들이 어떤 역사적인 저서들이 많이 그렇게 저술이 돼 있고 이렇게 기록이 돼 있는데 그 37권의 박물지 중에서 저술된 박물지 중에서 박물지에 저술된 책 중에서 36권에 달하는 책이 바로 세계 불가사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글을 썼고 추측도 있고 또 많이 이렇게 거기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글을 썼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떤 이집트의 오벨리스크는 물론 스핑크스하고 피라미드, 또 이집트 테페에 있는 공중정원, 거기 이제 실려있는 이야기들이 에페소스의 아르테미스 신전, 소아시아 시시크의 신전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로마인이 건축한 18개의 기념물을 따로 불가사의에 여러 가지가 굉장히 많은 건물들이 첨가가 돼 있는데, 근데 의문이 왜 불가사의에 포함될 수 있는 그 기념물이 굉장히 많고 수없이 많은데 왜 하필 7개로 한정을 시켰냐 하는 겁니다. 왜 7개에 한정을 시켰냐 하니까 숫자 7이 갖고 있는 신성한 힘인데요. 행운의 숫자라고 하잖아요. 7이 행운의 숫자고 피타고라스를 거론할 때 완벽한 숫자이면 숫자상에서도 그 수학상에서도 숫자 7이 갖고 있는 힘이 강하고, 그래서 기원전 6세기경에 7을 굉장히 신성시하였고, 구조는 한 개의 태양과 여섯 개의 행성이 있는데, 6개의 행성 중에는 수, 금, 화, 목, 토, 그리고 지구인 6개의 행성과 태양과 이걸 다 합친 게 총 7가지죠. 이거를 우주라고 보았다고 합니다. 우주라고 보아서 7대 불가 사이에 대한 어떠한 그런 건축물과 그런 것들을 이렇게 다 분석을 해보니까 알렉산더 대왕이랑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해요. 왜냐면 이집트 피라미드는 알렉산더 대왕이 점령을 했고, 그리고 바빌론의 공중정원은 그가 정복을 또 하였으며, 또 나머지 5개의 건물들은 그가 태어난 어떠한 고향과 밀접한 관련이 있었다는 거죠. 그래서 첫 번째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에서 첫 번째인 세미라미스의 공중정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이것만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은 세미라미스의 공중정원은 가장 환상적인 이미지고 아름답고 마치 어떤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것처럼 정말로 신기하고 신비롭고 공중에 높이 떠있는 궁전입니다. 궁전이 어떻게 공중에 높이 떠 있을까요? 떠 있는 것, 그리고 높은 곳에 정원이 있는 모양이죠. 그래서 계단식의 테라스인 노대가 바로 발코니예요. 어떤 발코니에 풀과 꽃과 어떤 예쁜 나무들을 그렇게 탁 심겨 있고 마치 그 어떤 삼림으로 뒤덮인 작은 산처럼 보인다는 곳이 바로 세미라미스의 공중정원인데요. 그래서 이곳은 원래 고대 바빌로니아의 수도인 바빌론이라는 도시, 이 도시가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이제 여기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내려오는데, 실제로 바빌로니아의 수도인 이곳은 실제로 세계 4대 문명의 발상지입니다. 발상지인데 실질적으로 그 땅이 굉장히 넓은 평야고 황량한 벌판이었다고 합니다. 벌판이었고 그냥 봤을 때 그냥 땅이었다는 거죠. 그리고 생활 여건이 처음에 좀 많이 좋지가 않았던 것이 건조하고 덥고 기후랑 어떤 환경적인 그런 부분이 있었고, 하지만 바빌로니아 즉 여기에 어떠한 광물 자원도 없었고 석재나 목재도 없었고 굉장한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또 하나의 어려움이 바로 매년에 굉장히 심하게 이 강을 중심으로 홍수가 일어나고 범람이 일어나고 홍수가 일어나고 또 어떤 경우에는 가뭄이 일어나고, 이게 홍수와 가뭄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심한 자연재해가 일어났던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큰 강에 있는 지역에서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로 인해 수기 때문에 블랙이라는 물의 기운 때문에 물이 너무 많아서 또는 물이 없어서 라는 큰 고통 때문에 많은 인들이, 고대인들이 많은 고통을 겪었고, 하지만 거기서 또 또 하나의 많은 어려움과 난제 속에서 또 하나의 장점, 이점을 보게 된 것이 바로 비가 많이 오게 되면 홍수가 계속 많이 일어나는 구조가 있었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홍수가 일어나게 됨에 따라서 상류로부터 기름진 흙들이, 비옥한 토들이 막 내려오는 거예요. 근데 보니까 그 토의 상태가, 토질 상태가 굉장히 흙이 퀄리티가 좋은 거예요. 토질이 비옥하였고, 아, 여기 농사를 짓기 적합한 환경이구나. 그래서 홍수를 잘 이용을 하여서, 그 자연재해를 잘 이용을 하여서 농사를 지었고, 농사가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지어진 겁니다. 그래서 먹을 것이 식량이 풍부하고, 홍수 때문에 굉장히 고통을 겪었지만 또 그로 인해서 토질의 상태를 알게 되고 거기에 농사를 잘 지어서 다양한 문화가 꽃필 수 있었던 곳입니다. 이 바빌론이라는 곳이요. 그래서 저수지 글을 이제 문화가 막 번창을 하고 꽃을 피우니까 옆에 저수지 운하를 만드는 치수 사업을 하게 되었고 <clears throat> 그 사업으로 인해서 협동을 하고 단결을 하게 되었고, 거기에 걸맞게 통일된 정치 조직이 발달을 했으며 강력한 중앙집권 국가가 탄생을 하게 됩니다. 이 바빌론에. 그래서 이곳이 바로 세계 4대 문명의 세계 4대 문명 여러 문명들도 강유역에서 여기가 발상지고 강유역에서 발달을 한 겁니다. 블랙의 기운에서 수기를 중심으로 발달이 된 거죠. 적합한 그러한, 처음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거기서 이제 많은 힌트를 찾아서 그 장점으로 이렇게 잘 한 거예요. 그래서 이 바빌론에 수많은 정복자들이 있어서 바빌론을 이렇게 차지하려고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지역을 차지를 하려고 했었는데, 근데 여기서 이제 많은 이제 그렇게 이렇게 왕권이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일어나면서 막 쟁탈이 일어나게 되면서 바빌론 여기를 재건을 하고, 공중정원, 아까 공중정원을 직접 건설을 하고, 이 아시리아의 그 정복자가 바로 왕이 세미라미스입니다. 이 사람이 굉장히 유명하죠. 근데 세미라미스가 여자인 겁니다. 세미라미스가 여자였고, 이 사람은 바빌로니아의 클레오파트라라고 불리며, 세미라미스는 여자였고, 여러 가지 이야기들에 여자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지만 이제 추측을 하기로 이 사람이 누구냐면 바빌론 통치의 샴시 아다드 5세의 부인으로 추측되는데, 이 샴시 아다드 5세가 누구냐면 아슈즈나, 이름이 좀 이상한데요. 시르팔 2세라는 굉장히 강력한 영토를 확장한 정책을 강행하고 어떤 아시리아를 세계 최초의 제국으로 만든 지배자의 손자가 바로 아다드 5세인데 이 사람의 부인인 겁니다. 왕비죠. 왕비로 추측이 되는데 어떻게 이 여성이 이렇게 할 수 있었냐 하니까 그 상황이 아슈르나시르팔 2세가 이 아시리아를 이렇게 막 장악을 했을 때 굉장히 공포 정치를 공포의 대상이었고 공포 정치를 하였는데, 이 사람이 뒤를 이은 아까 그 손주죠. 손주의 지금 그 부인으로 왕비로 추측이 된다 했는데, 이 5세가 사망을 하게 되고 굉장히 많은 반란 주변에서 많은 그런 게 있어서 5세가 사망을 하게 되고 아들도 사망을 하게 되면서 이 왕비가 이제 이 여자가 왕비 세미라미스가 바빌론의 섭정 이제 바빌론을 이제 통치를 하게 됩니다. 이제 왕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은 굉장히 예쁘고 아름다웠다고 합니다. 예쁘고 아름다웠고 또 일단 특성적으로는 굉장히 용감하고 두 번째는 아름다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많은 학자들이 이 사람이 업적이 많은 군대를 동원한 거예요. 이 여자 굉장히 동원을 해가지고 아시리아 영토 여러 방향으로 확장을 딱 시켜가지고 학자들이 이야기하기를 이 사람은 아시리아의 최대 영웅이다, 세미라미스는 영웅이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. 그래서 역사상 가장 유명한 바빌론을 재건축하고 공중정원을 탄생시킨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이 여러 가지를 했는데 수도인 바빌론 옮기고 또 굉장히 이제 이 공중정원이 굉장히 신기한 점이 뭐냐면 예쁘고 아름답고 신비하다 하였죠. 신비하고 고대에서 가장 넓은 성곽이며 폭은 굉장히 좁은데도 높이가 17, 18m에 달했고 그 성곽을 둘러싼 유프라테스 강을 건널 수 있는 굉장히 커다란 다리가 있었는데 그 간격이 좁은데도 예를 들면 각 이 궁전을 중심으로 공중정원을 중심으로 주변에 여러 가지 궁전이 있었는데 그 궁전을 가기 위해서 성벽 밖에 어떤 통로가 없었다는 게 너무 신기했답니다. 그러니까 그 통로 없이 유프라테스 강의 밑에 어떤 터널을 만들어서 그 옆에 이 공중정원을 중심으로 옆에 성곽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디자인이 되어져 있다라는 게 너무나 이제 사람들이 신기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 세미라미스는 이 당시에 이제 믿었던 어떠한 종교 말고 다른 어떠한 신을 모셨고 굉장히 여러 가지를 이렇게 한 구축을 시킨 그러한 왕이라고 합니다.